디지털 혁명, 신문업계에 위협만 되는 거 아니다. 긍정적인 면도 있다. 이 말이야. 기술, 이게 소재야. 기술은 존재하지 않는다. 따로 고립돼서 존재하지 않는다. 가 기술이 혼자 발생하지 않는다 이거고, 이 기술은 나타난다, 등장한다. out of 뭐로부터? 구체적인, 경제적인, 구체적 경제적인, 사회적인, 정치적인 상황, 이런 맥락 속에서, 맥락으로부터 발생한다. 기술이 그러니까 경제, 사회, 정치와 관련이 있다라는 내용이지. 하지만 기술 변화는 만들 수 있다. 특정한 상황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 기술 변화가 어떤 상황을 가능하게 한다. 또는 거의 가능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지, 상황을. 기술이야. 기술 소재 계속. 자, 기술은 위협이 아니다. 신문에 1988년대에 신문의 위협이 아니었다. 기술은 신문에 위협된 게 아니었대. 그리고 관계부사 완전한 문장. 컴퓨터 조판과 직접적인 입력이 혁신을 시켰던 산업에 혁신을 일으켰대. 그랬던 1980년대야. 분사구문 바꾸면서, 경제를 바꾸면서, 근데 방향으로, 엄청난 가능성 있는 증가의 방향으로, 수익성에 있어서 돈을 많이 벌게 했다 이 말이지. 지금 컴퓨터 조판이라 그랬잖아. 이때 컴퓨터 기술이야. 컴퓨터가 막 등장을 해가지고 컴퓨터 막 타자로 막 입력하잖아, 키보드로. 그러니까 신문이 엄청 많이 금방금방 나올 수 있겠지. 종이로 막 신문 손으로 쓰는 것보다. 그래서 수익성이 증가했다. 다시 한 번만 해석을 하면은 기술은 신문에 위협이 안 되었다. 1980년대. 그리고 이때 1980년대가 어떤 때였냐면은 컴퓨터 조판과 직접적인 입력이 혁신을 일으켰다. 산업에 바꾸면서 경제를 수익성에 있어서 엄청난 가능성 있는 잠재력 있는 증가의 방향으로. 그래서 컴퓨터 기술이 신문업계에 혁신을 일으켰다. 수익성 증가했다. 그 다음에 그 새로운 기술 영역은, 아, 시대는, 시대. 그 새로운 영역 시대는 허락을 했다. 엄청난 성장을 신문의 사이즈에 있어서, 즉 페이지 수, 신문의 양이 늘어났다 이 말이지. 컴퓨터로 빨리빨리 치니까. 그리고 그 결과로의 잠재력과 함께. 근데 뭐를 위한 잠재력이냐면은 성장하는, 증가하고 있는 광고 수입을 위해 그 결과에 잠재력과 함께 신문의 페이지 수의 사이즈에 있어서 엄청난 성장을 허락을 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이지. 뭐 엄청난 성장을 했다. 여기까지는 옛날 얘기. 옛날 컴퓨터 초반 얘기고 지금은 이제 현재 디지털 레볼루션이고 이것도 기술인데 현재 기술이야 지금. 시대가 약간 달라. 옛날 이거 과거고 여기 현재잖아. 현재. 그래서 그 현재 디지털 혁명은 근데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허락하는, 뭘 허락하냐? 1번 허락하고 2번 허락하는 구조가 1번을 허락하고 2번을 허락하는 이 현재 디지털 혁명은 동사가 여기 있어. 물론 신문에 좀 어려움이 된다 이거야, 구조가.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현재 디지털 혁명은 허락을 하는, 전달하는 거를 허락한대. 뭐 글자라든지 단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소리라든지 스크린을 통해서 전달을 허락하는 혁명, 그리고 방대한 증가를 허락하는 혁명. 근데 어떤 증가냐면은 정보의 양에 있어서 그 매체를 통해 이용 가능한 정보의 양에 있어서 엄청난 증가를 허락하는 이 현재 디지털 혁명은 물론 당연히 신문에 challenge 어려움이지만 반드시 치명적인 위협은 아니다 라고 했어, 지금. 그래서 이제는 현재가 뭐야? 현재 기술 뭐야? 인터넷 발달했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스크린을 통해 전달하는 게 뭐야? 컴퓨터. 사람들이 신문 안 읽고 컴퓨터나 핸드폰으로 신문 볼 수 있잖아. 그리고 이제 정보량이 엄청 많이 증가했잖아. 이게 당연히 신문의 어려움이지. 왜? 사람들 종이 신문 안 읽으니까. 근데 꼭 그렇지만도 않다. 밝은 면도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리고 구조가 it is that. 이때 강조 구문이야. 이때 강조 구문은 it is랑 that 사이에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that 뒤에 문장 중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addressing 다음에 목적어가 없잖아. 원래 이 challenge가 이 자리였었잖아. 즉 목적격 관계 대명사랑 똑같은 거지. 해석은 that 문장인 것은 바로 이거다 이거잖아. 해석을 하면은 근데 여기 that이 생략인 거야. 신문들이 현재 다루고 있는 것은 바로 그 어려움들이다. 이 어려움이 뭐야? 인터넷 때문에 종이신문 안 읽는 그 어려움이다. 근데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투자와 그리고 다양한 창의성과 그 다음에 상상력과 함께 이런 것들을 다 동원해서 신문이 지금 대응 중이다 이거지. 그 다음에 there is 의심의 여지 없이 많은 우울함이 있다. 발견되어지는 형용사적 용법. 신문 사무실에서 요즘에 신문업계가 좀 안 좋아. 하지만 또 나왔어. 하지만 하지만 꼭 그렇지도 않다라고 했잖아. 하지만 그것은 not the 완전 그게 다 전체 이야기야. 전체 이야기가 아니다. 안 좋은 점만 있는 거 아니다. 그것은 또한 신나는 시기이다. 신문업계에 좋은 상황이다. 신문은 뭐야, 죽음의 줄에 있는 게 아니다. 사형 선고받고 집행을 기다리는, 줄 서서 기다리는 그런 꼭 안 좋은 상황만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디지털 혁명이 신문업계에 위협만 되는 거 아니다..